이백구십사 번에 일 번 한번 해볼게. 에프엑스라는 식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거슬리는 친구가 있지. 누가 거슬려? 이렇게 정적분으로 표현된 이 친구가 좀 거슬려. 근데 이 친구는 원래 계산을 하면 어떻게 생긴 거냐면 large 에프엑스로 적분을 한 다음에 영부터 일까지 그러면 large 에프일 빼기 large 에프영이야. 그럼 이건 무슨 소리지? 식에 이를 집어넣고 식에 영을 집어넣어서 빼래. 그러면 당연히 누가 나오겠어? 상수가 나올 거야. 나는 그래서 이 복잡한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fx dx를 k로 치환해 줄 거야. 그럼 본래 있는 식은 어떻게 되냐면 에프엑스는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얘가 우리 뭘로 치환했지? k로 치환했어. 그런데 여기서 이 삼 엑스제곱 k보다는 어떻게 쓰는 게 좋아? 자리를 바꿔서 이렇게 쓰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좀 자리만 바꿔볼게. 삼 케이엑스 제곱이라고. 어? 그럼 다 나왔다. 이렇게 상수가 나와 있는 유형은 이 두 개가 포인트야. 그럼 선생님, 이 두 개가 나왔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 나와 있는 이 에프엑스식을 어디에? 이 integral 안에 대입할 거야. 그럼 식을 한번 써볼게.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이 에프엑스식을 이렇게 넣을 거야. 그럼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 제곱 dx는 뭐가 나온다? k가 나온다. 선생님, 적분해 주세요. 그러면 적분을 하면 여기에 이를 더해서 역수를 하면 사가 약분되고요. 엑스 사제곱 마이너스 이를 더해서 역수 취하면 삼이 약분이 되고요. 케이엑스 세제곱 영부터 일까지 얘가 k가 나온대. 일 대입하자. 일 빼기 k 빼기 영을 대입했더니 영 빼기 영. 얘가 k 나온대. 그럼 다시 일 마이너스 k는 k가 나오고요. 일은 이 케이가 나와서 k는 몇 분의 몇이 되더라? 이분의 일이 되더라. 어? 그럼 다 나왔다. fx 구하래. 우리가 나온 이 k 값 어디에 집어넣어야 돼? 원래 에프엑스식에 집어넣으면 되겠다. 그러면 선생님 결론은요. 에프엑스는요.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k에 집어넣을게. 이분의 일을. 그래서 결론적으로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제곱이 될 거야. 이렇게 이백구십사 번의 일 번은 마무리가 되었어.
답은 이쪽으로 좀 옮길게. 이제 이 번 다시 한번 가볼게. 선생님, 이 번을 봤더니 어, 이 에프엑스라는 식이 나와 있는데 여기 봐봐. 영부터 일까지잖아. 그럼 얘도 어떤 함수야? 얘를 적분한 다음에 적분한 다음에 영부터 일까지 계산하라는 얘기잖아. 그러면 또 이를 대입하고 영을 대입해서 빼라는 얘기지. 그럼 한마디로 영부터 일까지 x f prime x dx는 뭐가 나오냐면 상수가 나올 거야. 그래서 나는 이 친구를 뭘로 치환한다? k로 치환한다. 그리고 또 뭐해라? 원래 있던 식을 다시 쓰는 거야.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거 자체가 k였지? 플러스 k. 그러면 이렇게 또 몇 개의 식이 완성이 돼? 두 개의 식이 완성이 돼. 그럼 어떻게 하라 그랬지? 아래에 있는 이 에프엑스 식을 이용해서 여기에 집어넣는 거야. 근데 위에 집어넣으려고 했는데 f prime x를 집어넣으래. 그럼 f prime x는 육 엑스 마이너스 이야. 그럼 한번 넣어볼게. 그럼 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영부터 일까지 x 곱하기 f prime이래. 육 엑스 마이너스 이 dx. 얘가 k가 나온대. 그럼 다시 계산만 얼른 해볼게. 분배를 했더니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dx가 k가 나온대. 얼른 적분 한번 해볼게. 그러면 이에 이를 더해서 삼, 삼의 역수를 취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 엑스 세제곱이 되고 여기에 계수는 일이니까 이를 더하면 이가 되지? 그럼 이가 약분이 되면서 여기는 x제곱이 될 거야. 영부터 일까지 얘가 k래. 그러면 이를, 이를 집어넣어 주세요. 그리고 영을 집어넣어 주세요. 그거 두 개 빼주세요. 그래서 한마디로 이 빼기 일은 일이니까 k 값은 일이 될 거야. 어, 이제 끝났다. 이 식을 어디에? 본래식 여기에 대입하면 되겠다. 그래서 에프엑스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될 거야.